이 시국에 제가 일본차를 타고 있습니다.
감가가 오지네.
제 구석에다가
아, 가라고! 막 그러면서 오오오 하잖아요.
맞습니다. 난 너무 동감이 돼요.
<laughs> 오하요 고자이마스.
오해.
그 이 시국 때, 예, 이 시국 때 많이 힘드셔갖고, 예, 그 이야기를 좀 하시고 싶다고 하셨는데 어떤 일이 있었나요?
네, 이 시국입니다. <laughs> 네네. 네. 어, 이 시국에 제가 일본차를 타고 있습니다.
아, 일본차.
<laughs> 예, 사실 뭐, 일, 예, 혼다 씨알브이를 타고 있고요.
차 종류 어떻게? 씨알브이.
예, 이천십칠 년식이고 이천십팔 년에 샀으니까 지금 딱 삼 년 됐습니다.
그 이 시국이 언제 시작했지?
이 제가 보니까 이천십구 년 정도에 그 요 이제 일본 반일 문제, 뭐 반도체 그때 하면서 한 오, 유월 정도 됐으니까 한 지금 그렇게 됐죠.
아, 어, 예, 예, 예. 무슨, 무슨, 무슨 불소, 무슨 뭐 어쩌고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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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화수, 예.
예, 불화수소라고 그래서, 예.
그러면 그때 혹시 제일 궁금한 거는 그러면 이천십구 년에 그렇게 우악 했으면 그 타이밍에 아마 절묘하게 번호판이 앞자리가 두 개에서 세 개로 넘어갈 때잖아요.
네. 네. 네, 맞습니다. 세 자리로. 그래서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, 주차장에 들어갈 때 번호판을 유심하게 보시던 분들이 생겼어요.
네.
어, 이놈 새끼 이거 세 자리냐, 두 자리냐.
네.
그래서 어, 왜 이렇게 나를 보시지? 그 당시에 또 그리고 비엠더블유에서 그 오이공디인가 불나면서 주차장에서 이렇게 외제차를 좀 잡기 시작했는데, 나는 그 차도 아닌데, 나는 가솔린인데, 근데 잡기 시작하시더라고요.
불난 거, 예. 예.
그래서 왜 그런가 봤더니 이제 번호판을 보신 거죠. 이게 두 자리인가 세 자리에서,
이 시국에 일본 차를 타셨지만 다행히 두 자리.
예, 두 자리. <laughs> 다행이라고 하시면 네.
아, 진짜 다행이에요. 진짜 천만, 그때 한참 많이 좀 그러잖아요. 세 자리는 이 시국에 산 사람들이라고 막 그러면서. 그러면 사실 어떻게 보면 이 시국 때 힘든 시기를 겪으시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 이 시국 때 산 건 아니잖아요.
네네.
미리, 예.
그렇죠. 저는 그 전에 산 건데 이렇게 된 거고요. 또 뭐, 어, 에피소드를 들려드리면, 이게 사람 이렇게 우리가 평균적으로 운전을 해도 차선 변경을 할 때가 있잖아요.
예, 그쵸.
정상 끼어들기 말고요. 제가 생각 이제 깜빡이 켜고 뭐 충분한 거리를 주고 들어가려고 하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내부 순환 도로를 타다가 북부 간선 도로를 타고 집에 가거든요.
네. 네.
근데 거기를 보면 상습 정체 구간이에요.
네.
근데 저는 자연스럽게 이제 들어가는데, 아, 정말 미친 듯이 안 비켜주세요.
어.
제가 그 전에 차를 탈 때는 그걸 못 느꼈고, 그 시국 전에는 그다지 그게 뭐 문제가 없게 자연스럽게 흐름이었는데, 깜빡이 켜고 심한 경우에 제가 제일 많이 받을 때 한 달에 두 번 정도 고지서가 왔어요.
이 시국.
뭐 이제 블랙박스로 신고가 왔는데, 그게 제가 이제 그 블랙박스로 찍힌 영상을 이제 친절하게 정의감에 불타셔서 보내주셨는데, 거기에 내용이 뭐 검토해 보니까 이게 경미하여 그러니까 뭐 제가 정확한 내용을 보는데 이게 괜찮다.
신고. 예.
근데 앞, 어, 문제는 없는데 앞으로는 좀 그러지 마라.
문제 없는 건데. 예.
뭐 접수는 됐다. 뭐 이런 아마 그런 블랙박스를 받아 이 고지서를 받아보면, 아니, 고지서가 아니라 이런 안내문을 받아보면 상당히 사실 기분이 안 좋죠.
와, 근데 그게 딱 이 시국 때.
그렇죠. 그러니까 제가 뭐 특별히 운전 습관이 뭐 그렇게 바뀌지도 않았을 거고, 그렇게 평균적으로 또 매번 출퇴근하던 길을 가는데 갑자기 그런 걸 오면 거 보니까 어, 집사람도 그렇고 이제 가족들도 그렇고 웬만하면 이거 타고 다녀야 되나 이제 그런 생각도 심각하게 했었죠.
그쵸? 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이게 사실 뭐 그때 샀으면, 아이, 너 이런, 응? 이런 상황에, 응?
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죠.
뭐 이걸 샀냐라고 뭐 해서 그럴 수, 있- 뭐, 그래도 그게 아니지만 어쨌든 그 전에 산 걸 그럼 팔 수도 없는 건데, 그거를.
예. 어, 팔기에도 이미 덩값이 돼서 예, 차가 아마 가격도 폭락한 걸로 알고 있어요.
예. 그리고 그 시기에 중고차를 내놨으면 또 더럽게 안 팔렸을 거 아니에요? <laughs>
제가 알기로 이 차가 첫째 그 삼 년 전에 차값이 사천삼백만 원이었는데 이제 보험을 갱신할 때 되면 이렇게 자차값 알려주잖아요.
네. 예. 예.
지금 이천만 원입니다.
아, 차량 가격이, 와.
<laughs> 절반으로 떨어졌어요. 절반 이하로. 근데 상당히 그런 것들도 심하게 돼요.
그 정도면 거의 뭐 슈퍼카 감가인데?
감가도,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일본 차가 원래 알기로는 감가도 물론 수입차가 감가가 크지만 그렇게 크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주 뭐 그러니까 찾는 분들이 없으니까.
네. 그러니까. 보통 이제 그 이 시국 전까지만 해도 일본 수입차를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뭔가 이 실용성을 더 중시한 그런 이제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선택하는 차가 일본 차였는데 감가가 오지네.
맞습니다. 네네. 거기다 갑자기 그 좀 심하게 말하면 나라 팔아먹은 <laughs> 사람들이 되는 이런 느낌까지 되는 거죠.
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와 장난 아니구나.
네네, 상당히 감가가 큽니다. 그 보험회사가 뭐 계산해서 주고, 그다음에 그래서 한번 이게 맞나 싶어서 엔카에 팔 생각은 없지만 보면 어 이천만 원도 안 해요. <laughs> 상당히 감가가 심합니다.
어, 와 장난 아니네요 진짜.
네, 네네,
아니 이게 마음의 상처와 함께 그 예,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손해가 엄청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전문용어로 안고 죽어야 된다고.
네. 경제적인 <laughs> 이거 평생 타야 돼요 이제는. 네, 진짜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
예. <laughs> 어떻게 팔지도 못하고 안고 죽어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네요. 근데 그 안고 있으면 또 일본차 안고 있다고 또 그렇게 괴롭히는 거잖아요.
네네. 조금 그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그 괜히 그 예전에 좀 블랙박스를 사실은 그냥 그 상시 안 하고 주행 중에만 했거든요.
네. 네.
어 이게 괜히 <laughs> 불안한 거예요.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상시도 하고 뭐 보조 배터리도 달다가 방전도 한번 대보고 그러니까 괜한 저희가 또 자격지심도 생기고 그런 것 같아요.
주차 중 테러. 아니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그냥 편하게 주차해놓고 하면 되는 건데 그런 상황들 때문에 이 지불되지 않아도 되는 그런 <laughs> 비용들, 예.
네, 네네네. 비용이나 노력이 그렇죠.
그리고 스트레스.
그렇죠. 그 저희 아파트 단지가 그렇게 크진 않는데 주야 주차장에 보면 저희 혼다 하나하고 도요타 한 대 딱 두 대 있거든요.
근데 두 분이 저도 그래서 그런지 참 구석을 잘 지키, <laughs> 제일 구석에다가
그 정도 되면은 아파트에 그 혼다, 그 뭐야, 그 토요타 타시는 분이랑 뭔가 묘한 동질감이 또 생길 수도 있어요.
네.
이게 뭐 동지의식.
얼굴은 못 뵀는데 항상 옆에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이분도 좀 뭔가를 느끼시는구나.
아.
아, 아직도 간혹 그 빵빵거리시는 분들은 좀 있습니다. <laughs>
아니, 그 차만 보이고 그 번호판 두 자리인 거는 잘 안 보이시나?
아니 뭐 그걸 떠나서 저도 운전을 그래서 더 뭐랄까 얌전하게, 원래 또 이렇게 좀, 어, 제 집사람 표현은 할머니 운전이었는데 더 얌전하게 하는 그런
네. 어. 아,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일본 차라서가 아니라 할머니 운전해갖고 뒤에서 빵빵 내는 걸 수도 있는데요?
네.
<laughs> 아, 가라고! 막 그러면서.
그 제가 백팔십사거든요.
어, 키가 크신구나.
앉아 있어서 이제 그런데 저희 집에서 제일 작습니다.
아. 아.
아들이 두 마리가 있는데 우리 저 김 대표님처럼 다 우람해요.
아.
그러니까 팔십칠, 뭐 팔십오 이러거든요. 근데 이제 애들이 처음부터 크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.
그죠?
아, 처음부터 컸구나.
아, 저,
<laughs> 근데 이제 키가 자라니까 차를 계속 이제 그 좀 큰 차들을 탔는데 이 직전에 그 어, 카렌스를 탔거든요.
아.
근데 카렌스가 생각보다 그 지붕이 좀 높아요.
카렌스. 네, 네.
톨보이 카였어요. 근데 이제 너무 오래 타니까 이제 저희 집에 차를 사는 기준은 아빠가, 아니, 그러니까 아빠가 어, 운전석에서 어, 좌석을 최대한 뒤로 밀어서 뒷좌석에 있는 어린이가 무릎이 닿으면 안 되거든요.
커야 되겠네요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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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불편하잖아요. 레그. 그러니까 이제 전문 용어로 legroom이 보일 텐데 이게 이제 승용차에서는 도저히 안 되더라고요.
이래고, 네.
이거 승용차는 그리고 요즘 점점 이렇게 aerodynamic을 하니까 머리가 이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.
뒤가, 예. 네.
머리가 닿든지. 그래서 아, 이거 안 되겠구나 해서 이제 차를 사러 가는데 저기를 간 거죠. 이제 카니발을 가자.
카니발.
아, 카니발은 뭐 충분하더라고요.
그렇죠.
근데 이제 저희 아파트가 그 당시에 아, 무조건 전면 주차입니다.
앞으로 꽂아요?
예, 아파트인데 좀 이제 오래된 아파트기도 한데 좀 지하 주차장의 그 자치 규약으로 무조건 앞으로 차를 댑시다.
어.
뭐 그거는 뭐 룰이니까 지켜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카니발로 전면 주차를 하려니까 정말 욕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이거는 사람이 이거를 할 짓이 못해. 그러니까 한 정말 그 삑삑삑삑 소리만 계속 들어야 돼요.
아니, 근데 전면 주차는 원래 들어가기도 빡세고 나가기도 빡센데 왜 전면 주차를 하고 그러죠?
아니, 아파트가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
오래된 아파트는 그래요. 저희 아파트도 전면 주차예요.
아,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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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유가 뭐야?
이제 뒷면에 이제 그 매연 때문에 페인트 칠하고 그래야 되니까 싫으신 거죠.
아, 아, 아,
아, 이건 아니구나. 이거는 이거 여기 아파트를 이사 가기 전에는 여기서 살 수 있는 게 아니다.
네.
그래서 이제 강력히 이제 요청을 했죠, 와이프한테. 스타렉스 그랬더니 스타렉스는 여자들은 정말 싫어하더라고요.
아, 봉고차니까요.
그렇죠. 이거는 화물차다.
네.
카니발은 승용차, 이거는 칸, 이건 안 돼.
그쵸, 예.
그때가 산타페가 막 페이스리프트가 됐을 때요.
음.
그래서 산타페를 살려고 그랬는데 산타페도 생각보다 안 넓은 데다가 어떤 차가 카니발하고 거의 같더라고요.
예. 비싸요, 또. 예.
사천만 원이 그 당시도 훨씬 넘더라고요.
예.
소렌토도 뭐 차가 똑같잖아요.
예.
그래서 어 이러다가 이제 그때 이제 유튜브를 보기 시작했죠. 어, 차 시승기. 근데 그때 이제 딱 제 마음에 꽂혔던 게 카니발은 너무 크고 카렌스는 조금 작은 당신에게.
아, 딱!
어 그래서 뭐를 했냐면 시트로엥에 그 피카소 이런 차 있어요. 그 이렇게 예.
예, 이 뻥 뚫린 차. 예.
상당히 이제 어 이건 내 차다. 나를 위해서 했구나. 딱 갔는데 차가 생각보다는 <laughs> 이상하더라고요. 많이 어, 프랑스 감성이라는 게 저한테는 좀 받아, 특히 그 기아봉이 무슨 볼펜을 꽂아놨더라고요.
미래지향적이죠? <laughs> 네. 네.
그 당시 한 두세 달은 거의 주말마다 시승하고 시승하고 막 그랬어요.
아.
그 당시에 그래서 그때는 어, 혼다나 이런 거는 생각도 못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우연히 외근을 갔다가 갔는데 그 앞에 그 청담동이었는데 혼다 매장이 딱 있는 거예요.
네.
근데 어, 이제 씨알브이는 뭔 차인지는 알고 있었으니까 근데 제 생각에는 이건 좀 작은 차다라고 생각이 들었었군요.
네.
타봤는데 생각보다 넓어요. 어, 그러니까 안에, 그러니까 일본 차도 그렇고 우리 현대나 기아차도 그러지만 안에 내부 공간을 되게 잘 뽑잖아요.
아. 실내 공간을 넓게 하니까.
예, 그래서 앞자리를 이제 가서 전시차를 어, 여기 뒤로 최선 밀고 뒤에 앉았죠. 그랬더니 이걸로 하겠습니다. 그랬더니 시승 안 하십니까? 그래서 앉았으면 됐습니다. 그랬더니 그분이 양 무슨 땡땡땡 팀장이었는데 자기 차 이십 년 동안에 어, 수입차를 시승 안 한 고객도 처음이고 앉아만 보고 산 고객도 처음이다.
네.
그래서 저는 일단 어, 머리가 안 닿는다.
판단 기준이 그거니까, 선택 기준이.
지금 내 머리가 안 닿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다.
네.
사실은 그때 정말 마음에 들었던 차는 큐엠식스였거든요.
음. 큐엠식스.
근데 큐엠식스가 이제 가솔린이기도 하고 조형도 하고 좋은데 뒤가 많이 닿더라고요.
어.
머리가.
어, 그럼 그 매장에서 당직하고 있던 그 팀장님은 정말 꿀 빨았네요, 진짜.
그렇죠.
딱 와갖고 뭐 딱 하고 딱 그냥.
그래서 또 현금으로 그냥 쏴고 딱 그냥.
이야.
근데 이제 그때 그 차가 아까 사천삼백만 원이라고 그랬는데 그 저는 몰랐는데 할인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
네. 네.
칠백만 원이나 할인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수입차는 원래 이렇게 할인을 많이 해주시는구나 라고 되게 뿌듯한 마음에 계약을 했는데 이제 보통 차를 가입 사면 좀 관심 있으면 차량 동호회를 가입하잖아요.
그러니까, 예. 그렇죠, 예.
씨알브이를 갔더니 분위기가 좀 안 좋아요.
뭐야.
뭐 성토대더라고요. 뭐 데모도 했다고 그러고. 그래서 보니까 이게 그때 녹사태가 있었어요, 차에.
어, 어느 부위에?
그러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녹이 많이 쓴 거죠.
아, 차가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일본에서, 미국에서 사이에 이제 그 해풍에, 그러니까 자기들 말로는, 혼다 말로는 녹이 슬었다.
아, 넘어오는 와중에.
근데 그래서 이제 방청 작업도 하고 뭐 방청유도 바르고 그랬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걸 몰랐죠.
그냥 꿀 빨았다 진짜 칠백만 원 할인해준다.
아, 그게, 아, 꿀 빠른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녹난 차라서 싸게 준 거네요?
음. 근데 녹이 났는지 이제 방청을 했는지 모르고 진짜 이제 안고 죽어야 되게 된 거죠.
아,
<laughs> 어, 저는 그 사고 나서 정말 그러니까 너무 어, 아무 생각 없이 그냥, 그냥 어, 싸게 주네? 머리에 그 안 들어갈 수 있는 <laughs> 뭐 이런 걸로 샀기 때문에 그러니까 차를 그때 좀 뭐 시승도 좀 하고 알아볼 걸 뭐 이런 생각은 이제 차 사고 한참 있다 한 달쯤 후에 드니까
우리 네 식구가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돼. 아, 원래 그렇잖아요. 주식 같은 것도 보면 사고 나서 분석하잖아요.
일단 저지르고 그쵸. 예.
<laughs> 그래서 <laughs> 오오오 하잖아요.
맞습니다. 많이 너무 동감이 돼요.
<laughs> 그러면 지금 총 주행거리는 어느 정도 운전?
삼 년에 지금 삼만 육천 킬로미터인데요. 이제 좀 짧은 이유는 제가 그 출퇴근은 그 회사차로 해요. 근데 회사차가 또 그 레이 경차예요.
아,
근데 얘도 또 문제가 좀 있어요.
어떤?
어, 얘도 똑같이 안 비켜줘요.
아, 아, 아.
<laughs> 이거는 뭐 긴 말씀 안 드려도 하는데 잘 안 비켜주시더라고요.
아, 그 보면 길거리 사람 진짜 운전하는 사람들 못 됐어, 진짜로. 그 삼만 오천 타시는 동안 어떻게, 어때요? 차는 이제 그 일본 차라는 거, 사람들이 막 그러는 거 말고 이제 그냥 그 차만 놓고 보면.
참, 아, 차 자체만 보면 그 제 생각일 수도 있는데 사실 저는 일본 차는 일본 차가 아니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그 우리나라에 수입하는 일본 차들은 다 made in 유에스에이 차거든요.
아, 아, 미국에서 만들어요?
예, 렉서스, 제가 알기로는 렉서스만 일본 공장에서 아마 일부 만들어지고 모든 게 이제 그 일본에서 만든 게 아니라 미국에서 만듭니다. 제 차 같으면 오하이오에서 만드는데 이게 뭐냐면 오하이오 <laughs> 미국의 땅덩어리가 크니까 뭐 장거리 가야 되고 이런 거에 맞췄거든요.
오하이오 고자이마스. <laughs>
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빠져 있어요.
네. 핸드폰 어쨌든 블루투스 연결되잖아요.
아, 그건 <laughs> 그래서 정말 웃겼던 게 그 이게 접히는 거, 예, 안 접혀요.
<laughs> 사이드 미러? 아, 아, 제 차도 안 잡혀요.
그러니까 미국 애들 생각은, 어, 그러니까 미국 애들 생각은 뭘 그걸 접어.
<laughs>
근데 우리는 시동 딱 끄면 이게 확 잡혀야 되잖아요.
그쵸, 예.
안 접혀요.
저 그래서 일부러 시동 끌 때 맞춰갖고 눌러요.
예.
그러니까 안 창피하려고. <laughs> 하필이면 딱 그 타이밍에 세 자릿수로 딱 넘어간 게, 예, 그쵸, 예, 예.
사실 그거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그냥 법령이 그렇게 전화편이 이제 없어서 그런 건데 그런 것도 좀 있습니다.
신기해요. 그래서 딱 그걸 분리를 할 수 있었다는 게.
네. 네, 그렇습니다. 죄는 아니잖아요. 어, 뭐 이게 저, 뭐 특별히 잘못한 것도 아니고 개인 네.
어, 그쵸.
소비인데 뭐 잘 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뭐 법규 위반 안 하시고 <laughs> 하지 마시고 블랙박스의 그런 영수증 안 날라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안전 운전해서 잘 타셨으면 좋겠다. 뭐 이런 말씀밖에 사실은 좀 재미없지만 왜냐면은 운전이라는 게 일본 차는 독일 차하고 정말 달라서 어, 운전의 재미 이런 거는 없거든요.
음.
그냥 좀 아까도 했지만 할머니 차들 같아요. 그냥 차일 뿐이다. 근데 차인데 뭐 이렇게 일본차 샀다고 뭐 수입차 대단한 걸 산 것도 아니고요. 그냥 적당히 돈 모아서 자기에 맞는 차. 저 같은 그냥 정말 등치에 맞는 차 산 거거든요.
네.
근데 거기에 이렇게 뭐 저 이상한 눈으로 안 보셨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.
아, 저도 생각해보니까 저도 그때 그 타이밍 직전에 저도 이제 차를 막 알아보던 때라 저는 어쩌다 미국 차로 가게 됐는데 그때 일본 차도 그 중에 하나였거든요.
네. 네. 네네. 네네.
근데 정말 하 하고 그냥, 왜냐면 저도 유튜브를 하잖아요.
네네.
<laughs> 내 차를 뭐 잘 보여주진 않지만 혹시라도 사람들이 보면은 솔직히 저거 막 할까봐 아 정말 다행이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들 그렇습니다. 이렇게 지금 저는 몰랐어요. 이런 일본차 타시는 분들이 얼마나 어? 그런 예, 고충을 갖고 있는지 사실 몰랐는데 지금 들어보면 나쁜 놈 아니에요. 좋은 분이에요. 근데 그 일본차 그것도 두 자릿수 예, 샀다가 지금 어? 그걸 팔 수 없어서 타고 계시는 분들인데 너무 이제 너무 그러지 말고 그냥 좀 내려놓을 때 됐고요. 뭐 다들 예, 그 가격에 그렇게 장신에 내 식구가 탈 수 있는 차 편안하게 애국한다고 내가 찌그러져 있으면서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조금 이제 내려놓고 너무 그 화살을 일본 차를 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나쁜 놈들한테 화살을 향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. 네.